제31장.
11째 해 셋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과 그 무리에게 이르기를,
내 큰 위엄을 누구에게 비하랴? 볼지어다. 앗수르 사람은 가지가 아름답고 그늘은 숲의 그늘 같으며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은 레바논 백향목이었느니라. 물들이 그것을 기르며 깊은 물이 그것을 자라게 하며 강들이 그 심어진 곳을 둘러 흐르며 둑의 물이 들의 모든 나무에까지 미치매 그 나무가 물이 많으므로 키가 들의 모든 나무보다 크며 굵은 가지가 번성하며 가는 가지가 길게 뻗어나갔고 공중의 모든 새가 그 큰 가지에 깃들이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는 가지 밑에 새끼를 낳으며 모든 큰 나라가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였느니라. 그 뿌리가 큰 물가에 있으므로 그 나무가 크고 가지가 길어 모양이 아름다우매 하나님의 동산의 백향목이 능히 그를 가리지 못하며 잣나무가 그 굵은 가지만 못하며 단풍나무가 그 가는 가지만 못하며 하나님의 동산의 어떤 나무도 그 아름다운 모양과 같지 못하였도다. 내가 그 가지를 많게 하여 모양이 아름답게 하였더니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는 모든 나무가 다 시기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아서 높이 솟아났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은즉 내가 여러 나라의 능한 자의 손에 넘겨줄지라. 그가 임의로 대우할 것은 내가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쫓아내었음이라. 여러 나라의 포악한 다른 민족이 그를 찍어버렸으므로 그 가는 가지가 산과 모든 골짜기에 떨어졌고 그 굵은 가지가 그 땅 모든 물가에 꺾어졌으며 세상 모든 백성이 그를 버리고 그 그늘 아래에서 떠나매 공중의 모든 새가 그 넘어진 나무에 거주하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지에 있으리니 이는 물가에 있는 모든 나무는 키가 크다고 교만하지 못하게 하며 그 꼭대기가 구름에 닿지 못하게 하며 또 물을 마시는 모든 나무가 스스로 높아 서지 못하게 함이니 그들을 다 죽음에 넘겨주어 사람들 가운데서 구덩이로 내려가는 자와 함께 지하로 내려가게 하였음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가 스올에 내려가던 날에 내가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게 하며 깊은 바다를 덮으며 모든 강을 쉬게 하며 큰 물을 그치게 하고 레바논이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게 하며 들의 모든 나무를 그로 말미암아 쇠잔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그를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스올에 떨어뜨리던 때에 백성들이 그 떨어지는 소리로 말미암아 진동하게 하였고 물을 마시는 에덴의 모든 나무 곧 레바논의 뛰어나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지하에서 위로를 받게 하였느니라. 그러나 그들도 그와 함께 스올에 내려 칼에 죽임을 당한 자에게 이르렀나니 그들은 옛적에 그의 팔이 된 자요 나라들 가운데에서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던 자니라. 너의 영광과 위대함이 에덴의 나무들 중에서 어떤 것과 같은고? 그러나 네가 에덴의 나무들과 함께 지하에 내려갈 것이요 거기에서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에 누우리라. 이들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라.
제32장.
열두째 해 열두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에 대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그에게 이르라. 너를 여러 나라에서 사자로 생각하였더니 실상은 바다 가운데의 큰 악어라. 강에서 튀어 일어나 발로 물을 휘저어 그 강을 더럽혔도다. 내가 많은 백성의 무리를 거느리고 내 그물을 네 위에 치고 그 그물로 너를 끌어올리로다. 내가 너를 무태버리며 들에 던져 공중의 새들이 네 위에 앉게 할 것이며 온 땅의 짐승이 너를 먹어 배부르게 하리로다. 내가 네 살점을 여러 산에 두며 네 시체를 여러 골짜기에 채울 것이며 네 피로 네 헤엄치는 땅에 물개듯 하여 산에 미치게 하며 그 모든 개천을 채우리로다. 내가 너를 불 끄듯 할 때에 하늘을 가리어 별을 어둡게 하며 해를 구름으로 가리며 달이 빛을 내지 못하게 할 것이며 하늘의 모든 밝은 빛을 내가 네 위에서 어둡게 하여 어둠을 네 땅에 베풀리로다. 내가 네 패망의 소문이 여러 나라 곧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들에 이르게 할 때에 많은 백성의 마음을 번뇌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 많은 백성을 너로 말미암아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내 칼이 그들의 왕 앞에서 춤추게 할 때에 그 왕이 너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할 것이며 네가 엎드려지는 날에 그들이 각각 자기 생명을 위하여 무시로 떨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바벨론 왕의 칼이 네게 오리로다. 나는 네 무리가 용사 곧 모든 나라의 무서운 자들의 칼에 엎드러지게 할 것이며 그들이 애굽의 교만을 폐하며 그 모든 무리를 멸하리로다.
내가 또 그 모든 짐승을 큰 물가에서 멸하리니 사람의 발이나 짐승의 굽이 다시는 그 물을 흐리지 못할 것이며 그때 내가 그 물을 맑게 하여 그 강이 기름같이 흐르게 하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애굽 땅이 황폐하여 사막이 되게 하여 거기에 풍성한 것이 없게 할 것이며 그 가운데의 모든 주민을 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이는 슬피 부를 노래이니 여러 나라 여자들이 이것을 슬피 부르며 애굽과 그 모든 무리를 위하여 이것을 슬피 부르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12째 해 어느 달 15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애굽의 무리를 위하여 슬피 울고 그와 유명한 나라의 여자들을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지하에 던지며 이르라. 너의 아름다움이 어떤 사람들보다도 뛰어나도다. 너는 내려가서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와 함께 누울지어다. 그들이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엎드려질 것이며 그는 칼에 넘겨진 바 되었은즉 그와 그 모든 무리를 끌지어다. 용사 가운데 강한 자가 그를 돕는 자와 함께 스올 가운데서 그에게 말하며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 곧 칼에 죽임을 당한 자들이 내려와서 가만히 누웠다 하리로다. 거기에 앗수르와 그 온 무리가 있으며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진 자라. 그 무덤이 그 사방에 있도다. 그 무덤이 구덩이 깊은 곳에 만들어졌고 그 무리가 그 무덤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진 자 곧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사람을 두렵게 하던 자로다. 거기에 엘람이 있고 그 모든 무리가 그 무덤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져 지하에 내려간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였도다. 그와 그 모든 무리를 위하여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침상을 놓았고 그 여러 무덤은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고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뉘었도다. 거기에 메섹과 두발과 그 모든 무리가 있고 그 여러 무덤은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그들이 할례를 받지 못한 자 가운데 이미 엎드려진 용사와 함께 누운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 용사들은 다 무기를 가지고 스올에 내려가서 자기의 칼을 베개로 삼았으니 그 백골이 자기 죄악을 졌으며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용사의 두려움이 있던 자로다. 오직 너는 할례를 받지 못한 자와 함께 패망할 것이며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우리로다. 거기에 에돔 곧 그 왕들과 그 모든 고관이 있으며 그들이 강성하였었으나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있겠고 할례를 받지 못하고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누우리로다. 거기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내려간 북쪽 모든 방백과 모든 시돈 사람이 있으며 그들이 본래는 강성하였으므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부끄러움을 품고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웠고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였도다. 바로가 그들을 보고 그 모든 무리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을 것이며 칼에 죽임을 당한 바로와 그 온 군대가 그러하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바로로 하여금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사람을 두렵게 하게 하였으나 이제는 그가 그 모든 무리와 더불어 할례를 받지 못한 자 곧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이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제93편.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우리는 오늘 이 아침에 에스겔 31장, 32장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에스겔 31장 말씀을 조금 더 깊이 묵상해 보기 원하는데요. 고대 세계에서 큰 나무 하면 제국과 왕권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이미지였습니다. 오늘 에스겔서에서도 이 백향목, 레바논의 백향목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도 역시 앗수르 제국을 가리키는 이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이 당시에 최강대국이 앗수르거든요. 근데 이 앗수르가 커다란 백향목 같고 정말 영원히 견고할 줄 알았던 이 백향목조차 어떻게 됐대요? 하나님께 찍혀 쓰러졌대요. 왜 그렇습니까? 그 앗수르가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앗수르의 비유를 들어가면서 애굽에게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너희도 그와 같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앗수르가 교만해서 내가 그 나라를 찍어버렸고 동일한 징벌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징벌을 주권적으로 선포하시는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만한 인생의 말로가 어떻게 되는가, 교만한 나라가 어떻게 몰락하는가를 우리가 살펴보기 원하고요. 또 우리 믿는 사람들이 과연 어디에 소망을 두어야 하는지를 본문을 통해서 깊이 상고해보는 복되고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31장 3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앗수르는 가지가 무성하고 숲을 덮으며 키가 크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앗수르를 레바논의 백향목에 비유하시는데 이 레바논의 백향목이요, 굉장히 고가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쓸모가 많아요. 이 당시에 왕궁을 건축하거나 신전을 장식하거나 심지어 여러분 솔로몬 성전에도 쓰였던 최고급 목재가 어디 백향목이라고요? 레바논의 백향목이라고요. 그러니까 높이가 30m 이상이고 지름이 2cm, 3cm에 달해서 이 당대 사람들한테 레바논의 백향목 하면은 야, 최고 품질, 최고가 이런 이미지가 있었고요. 당연히 강대국을 상징하는 것이라는 것을 누구나 공동연히 다 알고 있던 사실입니다. 실제로 앗수르가 주변 모든 나라를 압도했습니다. 마치 6절 말씀처럼 모든 새가 그 가지에 깃들이는 이 거대한 제국처럼 보였던 것이 이 앗수르였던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영광이 지극히 인간적이었다는 것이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애굽의 영광도 지극히 인간적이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 앗수르의 비유를 통해서 애굽에게 선포를 하시는 것이죠. 나일강의 풍요를 자랑하던 애굽에게 야, 니들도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이 앗수르처럼 떵떵거리고 잘 살고 잘 먹고 그렇게 많고 그렇게 큰 군사력을 자랑하는 것 같지만 그것 잠시뿐이다.
너네 진노를 사고 멸망할 것이다 라고 선포하신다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성공과 우리의 부유함과 권력과 건강은요, 모두 잠시뿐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요, 영원한 것이 없는 거예요. 오직 영원한 것은 무엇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만 영원히 서는 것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오직 여호와의 말씀만 영원히 서리라. 세상은 영원히 지속될 것 같고 세상의 권력은 영원히 계속될 것 같지만 사실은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잠시 잠깐 때만 유지되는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이 우리 믿는 자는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영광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주권을 따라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교만이 어떻게 되는가? 결국은 몰락을 가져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10절하고 11절을 가만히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나무가 높아졌는데 마음이 어땠대요? 교만하였대요. 그래서 교만해서 어떻게 했다고요? 내가 그것을 이방 사람, 곧 강대한 나라의 손에 붙였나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앗수르가요, 힘이 강해지고 세지니까 스스로를 자화자찬하는 거예요. 내 능력으로 이룬 제국이다. 우리를 대항할 자가 이 세상에는 없다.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졌다. 이렇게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그 강했던 앗수르를 더 강한 바벨론을 들어서 찍어버리십니다. 그러니까 이 역사의 흐름이나 역사가 반복되는 패턴을 보면 역사는 인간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가 뼈저리게 깨닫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애굽에게도 네가 동일한 교만 때문에 쓰러질 것이다 라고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죄가 교만이에요. 교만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나 혼자 스스로 살아갈 수 있다고 자신하게 하는, 내 주먹으로, 내가 가진 것으로 이 세상을 얼마든지 운영하고 얼마든지 그렇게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스스로 주인 되게 만드는 아주 패역한 죄라는 거죠. 가정의 교만으로 무너지고요, 교회가 교만으로 병들고요, 나라도 교만으로 몰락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는 교만이 아니라, 우리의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겸손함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우리를 살게 하는 것은 우리가 얼마를 가졌냐, 얼마나 이 세상을 살아갈 힘이 있느냐, 그것들을 얼마나 의지할 것인가, 그거에 달린 것이 아니라 우리의 무능함과 연약함과 소망 없음을 철저히 깨닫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를 더욱더 의지하는 그 겸손함과 그 순종에 우리의 능력이 달려 있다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가장 큰 무기는 능력이 아니라 겸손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사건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15절 보시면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를 스올에 내려가게 할 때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앗수르가 스올에 끌려 내려감을 선포하세요. 근데 누가 스올에 내려가게 한대요? 하나님이 스올을 내려가게 한대요. 이 스올이라는 것은 구약적 관점에서 좀 이렇게 딱히 한 단어로 이렇게 정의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단어거든요. 몰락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지옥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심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절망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아무튼 죽음의 세계 뭐 이런 개념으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스올로 끌려 내려간다는 것은 그 몰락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그 몰락을 보고 쇼킹해 버린 거예요. 놀란 거예요. 아니, 이렇게 크던 나무가, 이렇게 고가의 나무가 이렇게 한 방에 무너질 수 있는가라는 충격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역사의 주인이신다는 것을 드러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아, 앗수르, 저 나라가 세상의 주인이겠구나. 역사를 주관하는 이 주관자는 앗수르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또 바벨론이 앗수르를 무너뜨리고 나자, 아, 더 큰 주인은, 더 큰 역사의 패권자는 앗수르가 아니라 바벨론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다 틀렸다는 거예요. 앗수르도 아니고 애굽도 아니고 바벨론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이 역사의 주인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나라와 세상의 권력은요, 영원할 것 같지만 언젠가 한순간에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만이 역사의 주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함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너질 나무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더욱더 깊이 뿌리 내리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세상 권력을 따라 살아가고 세상 권력에 기대어서 교회가 조금 더 안락하기를 원하고 우리 삶이 조금 더 평안하게 살아가려는 그런 알량한 머리를 굴리며 살아가는 신앙생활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바라보며 영원한 반석이신 그리스도 예수께 뿌리 내려서 그 가지에 접붙임 바 되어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인간의 영광이 얼마나 덧없는가, 그리고 교만한 인생이 반드시 몰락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주권자 되시고 역사의 주인 되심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삶의 뿌리를 어디에 두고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스스로 반추해보고 또 반성해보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영광이 비록 큰 나무처럼 보일지라도 결국은 찍혀 넘어질 운명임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두어야 한다는 이 복음의 메시지를 오늘 하루 또 남은 한 주 가슴에 품고 성실하게 또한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되고 귀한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세상 권력이 아무리 화려해 보이고 영원할 것 같아 보이지만 결국 그것들은 썩어 없어질 것들이며 그것들은 찍혀 넘어질 것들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상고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 권력 의지하지 않도록 하시고 우리가 오직 영원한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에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세상의 방법대로 세상의 권력 따라 살아가는 삶 살아가지 않도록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따라 살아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나라가, 우리 교회가 권력 따라서 생존하고 권력 따라서 평안함을 누리려는 그런 교회 되지 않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지금 당장 고난이 따라오고 우리에게 고통이 따를지라도 우리의 영원한 소망 되시고 영원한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굳세게 살아가는, 또 말씀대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한국 교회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오늘 하루 힘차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